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어비스입니다. 오늘 에어비스 저자본 인파 드디어 첫 시로코를 갑니다. 어떻게? 원래 상식적으로 이런 캐릭은 시로코를 못 가야 정상이야. 그런데 나같은 고인물 유저들을 위해서 네오플이 아주 갓패치를 하나 했지. 어떤거? 시로코 스쿼드가 나왔어요. 맞아요. 그냥 이 세팅으로 가면 돼요. 참고로 스쿼드 모드 가는 거는 현질이 아니죠. 무자본 캐릭터들도 여러분들 충분히 자신의 계정이 좋다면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정예 요원을 설정을 할게요. 일단 범신으로 시너지를 주고 버퍼가 있어야 돼요. 버퍼를 데려오고 헬벤터. 대패가 보니까 판정이 쓰레기더라고. 아, 검기가 낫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예 요원들을 설정을 해놓고요. 가겠습니다. 자, 어차피 사냥은 내 부캐들이 해줄 거야. 이러니까 여러분들 다캐릭 키우라는 거예요. 어, 이래도 다캐릭 안 키울 거야? 제가 말했죠. 던전앤파이터 강정호 오피셜. 여러가지 캐릭터를 키우는 사람들에게 늘 메리트를 주겠다. 백렙제 시작되고 나서 이제 다캐릭 유저, 시로코를 현역으로 보낼 수 있는 어, 유저들이 드디어 이제 이득을 보기 시작했어요. 한두 개만 키우는 사람들은 그래서 어, 이번 이런 패치드 방향성을 보고 지금이라도 캐릭터를 키우고 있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자, 어때요? 충분히 잘 잡죠? 실제로 이 버퍼가 좀 아쉬운 게 아포를 안 써줘요. 그렇지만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물론 뭐 제 인파는 알 그대로 말 그대로 딜이 좀 노딜이긴 합니다. 네, 맞아요. 어. 그리고 에어비스가 최대한 현질을 안 한다고 하는 컨텐츠에도 부합을 하잖아. 봐봐. 각성기는 왜 안 써주나 모르겠네요. 자, 됐다. 자, 이제 보스를 두드려 잡습니다. 아, 잡아줘야 돼. 말 그대로 인파 데미지는 거들 뿐. 와, 예, 피가 그렇게 엄청 많이 달지는 않죠. 그래도 잡아야 돼요. 어차피 나도 인파, 어? 예, 시간은 좀 걸려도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잠깐만, 여기에서 차라리 그라시아까지 껴주는 것도 괜찮겠다. 지금 딜이 너무 약하지? 딜이 좀 너무 약하니까 일단 항마를 최소한으로만 맞춰보자. dimension 삼 셋을 좀 만들어볼게. 일단 악몽의 반부터. 항마가 낮으면 너무 딜이 많이 까요. 최대한 항마를 맞춰야 돼요. 지금 항마, 어, 아니네. 어, 항마 되네. 항마, 어, 딜 안 딸리네. 오케이. 경계 세 번만 가면 돼. 아니야, 아니야. 어, 안전빵으로 간다. 어차피 여기 가면은 증댐 더 받고 좋잖아. 어차피 십 분이야, 십 분. 음, 음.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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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조심, 조심. 자, 어때요, 여러분들? 충분히 잡아집니다. 여기서 물론 좀 아쉬운 게 홀리가, 홀리나, 어, 홀리가 이 아포칼립스만 쓸 수 있으면은 졸라게 쉬울 것 같거든? 아포를 못 써주니까 좀 아쉽네. 자, 가이드와는 비교도 안 되게 피통이 많은 걸 지금 알 수가 있죠. 네, 상당히 많이 때려잡아야 됩니다, 스쿼드는. 그렇지만 이런 말도 안 되는 캐릭으로도 스쿼드를 깰 수가 있어요. 보이세요? 지금 제 캐릭을 봐요. 이거 상식적으로 얘들아 스쿼드 깰 수 있겠냐? 어? 힘들어 보이지? 근데 깰 수 있어. 상식적으로 이 캐릭 봐봐. 완전 심노딜이야. 그러니까 나는 말 그대로 쩔 받는 거야. 내, 캐, 내 강한 캐릭터들에게 어, 쩔 받는 거야. 자, 그리고 애초에 스쿼드 모드가 라이트 뉴비들 쓰라고 만든 거 아니다. 이거 잘 알아야 돼, 얘들. 알았지? 많이 하는 질문 중 하나가 스쿼드 모드 라이트 뉴비도 깰 수 있나요? 아, 아니야. 네오플 오피셜로 스쿼드 모드는 고인물들을 위한 컨텐츠야. 어떤 애들? 나같이 시로코 여러 개 돌리는 애들. 자, 부캐들 있잖아. 쩔, 돈 쩔 받지 말고 어, 쩔비 아끼고 차라리 이렇게 해서 깨래. 알았죠? 음. 음, 어? 왜? 검기 선택을 뭘 잘못했어? 왜, 왜? 딜러가 왜 그냥 검기라고 돼 있어? 애탕이가 아니라? 잠깐만, 어쩐지 왜 이렇게 약, 약하다 했어? 어, 나 깜짝 놀랐네. 왜 불방망이가. 됐다, 이렇게 해서 저장. 됐다. 어, 어쩐지 좀 생각보다 딜이 안 나오나 했는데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 이제 딜이 훨씬 세질 거예요. 아까 점핑 전용 검기였죠? 자, 어쩐지 닉이 검기라고 돼 있었다. 와, 아니, 수-, 아니 나는 신기한 게 아바타가 내 캐릭이랑 똑같아서 당연히 내 캐릭인 줄 알았어. 야, 그럼 얼마나 더 쉬워지는 거야? 봐봐. 야, 얼마나 더 쉬워지는 거예요? 졸라 궁금하. 한 방에 다 잡는 거야, 설마? 야, 근데 아, 확실히 아까보다 좀 세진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들 이거 조심하세요. 저도 몰랐는데 봐봐요. 점핑 전용 검기가 똑같이 돼요. 그러니까 헷갈릴 수밖에 없죠. 이해되죠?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어, 네오플 이런 패치는 왜 했어? 점핑 캐릭은 특수 아바타 만들어주던가 해야지, 맞지? 이게 나처럼 헷갈리면 어떡하려고, 어? 자, 검기가 더 세, 야, 딜 갑자기 더 세졌네. 오케이. 자, 점핑 캐릭 여러분들 꼭 조심하세요. 야, 씨, 새끼들.
음. 자,
내 하트를 받아줘.
바로 저려. 어이, 잡아버리라고. 불가방이야, 힘내! 힘내라! 어우, 졸라 단단하네, 새끼. 힘내라, 힘내라! 잡아, 잡아! 자, 힘내라! 야, 이거 근데 증대 뭐 거의 백 퍼센트 받아야겠는, 백, 받을 수 있는 건 다 받는 게 낫겠다. 자, 힘내라! 오케이!
내 마음을 가져줘.
자, 힘내라! 자, 부활해, 부활해! 자, 부활해, 부활해! 아, 저 위에냐? 이거 뭐야, 이거 시-, 순서. 아이, 늦었네, 이씨.
재미없어.
괜찮아, 괜찮아. 어, 까짓 거 깨버려. 이겨, 우리가 이겨, 어차피. 좋아. 자, 또 한번 갑니다. 어, 거울은 바로 패스하고 갑니다. 음, 당연하지. 스쿼드는 최소 시로코 현역 애들이 가는 거야. 자. 그리고 지금 난이도를 봤을 때 나 같은 경우는 네 계정 세 캐릭이 세잖아. 인파는 지금 십노딜이고, 나 같은 경우는 셋이서 잡는 건데, 어, 실제로 네 계정보다 더 약한 애들을 데려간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 스펙이 내 인파보다 훨씬 좋아야겠죠? 그러면 딜이 비슷하게 나오겠죠. 맞죠? 버퍼 필수에. 자, 그래서 네오플이 이렇게, 어, 고인물들, 등창들 위해서 이런 거 만들어준 건 되게 좋은 거야. 어? 맞잖아요. 스펙이 안 되는 캐릭도, 어, 시로코를 갈 수가 있다는 게 어, 또 나한테는 정말 좋은 거지. 왜? 그동안은 나 봐봐, 나처럼 시로코를 수십 개 가는 애들도 이런 거는 무조건 돈쩔만 받았어야 돼. 근데 쩔을 안 받고 나 혼자서 해도 되는 거잖아. 얼마나 좋은 거냐, 이 패치가. 음, 실제로 지금 내 스펙 애들보다 더 약해도 상관없어. 대신에 지금 내 인파는 완전 씹노딜이야. 얘들아 봐봐. 지금 나는 인파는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음, 말 그대로 쩔 받는 거야, 내 캐릭터한테 센 애들. 제일 좋은 건 버퍼 하나, 시너지 하나, 딜러 하나가 제일 좋아요. 아, 근데 그렇게 되면은 인파가 경험치를 못, 그 못 받잖아. 버퍼가 없으면 많이 오래 걸리겠죠, 그만큼?
야, 근데 에이피씨들은 다 못 버티고 다 돼지네. 졸라 웃기네.
지금 이 땅에서 발을 떼신다면 자비를 베풀겠습니다.
야, 그냥 이거 잡아도 되겠는데? 음흠, 오케이. 무용의 관문 클리어. 음흠. 음흠. 야, 여기에서 인파 만약에 잔향 나오는 거 아니야? 잔향 나오면 풀자본 가야 되나, 이거? 자, 너무 행복회로인가? 아, 에이피씨 멍청하지. 어, 던파 인공지능이 뭐 알파고도 아니고. 씨. 나중에 빨리 이 인파가 이렇게 스쿼드에서 도움받는 위치가 아니라 적의 요원으로 들어가서 내 다른 부캐들에게 도움을 주는 그런 위치로 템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그치? 야, 좋아. Yes. 좋아, 잡아, 잡아. 가자. 오케이. 야, 가, 스쿼드 할만하네, 그치, 얘들아? 스쿼드 할만하네. 앞으로 난 네 계정한테 쫄 받아야겠네. 당나도 혹시 다시 키울 수 있으니까 당나 쫄 받으러 가자. 스쿼드는 당나, 워로드, 인파 얘네 세 마리 돌리자. 우럭, 어? 아, 맞아. 우럭이 쫄 받아야지, 얘들아. 아, 그러네. 우럭이 가야겠네. 우럭이, 인파. 한 마리 뭐였지? 워로드. 우럭이, 인파, 워로드. 세 마리 가자, 오케이. 그래, 우럭이 쫄 받아서 템 먹어야지. 어? 스쿼드 할만하네, 근데. 음. 아우, 아파요. 아야, 나 되졌어요. 딜? 그냥 내 인파 딜은 no deal이야, 하나도. 얘네 셋이 쩔해주는 거지, 뭐. 그냥 이거 잡아, 그냥 여기서. 무시하고 잡아요, 패턴 이거. 오케이. 부정도 갈 필요 없잖아, 이거. 부정 버리고 바로 억압 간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스쿼드 모드는 어, 강정호 디렉터 오피셜 던파를 오래 해온 다캐릭 유저, 그런 사람들을 위한 패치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가이드라는 대체제가 있고, 부캐를 키울 때 이거 봐봐요. 이것도 지금 내 인파가 만약에 내가 이런 인프라가 없었잖아. 그럼 나는 이거를 시로코를 가려면 돈을 주고 쩔을 받아야 돼. 근데 나는 지금 시로코 스쿼드가 나와서 돈을 안 주고 쩔을 어, 받을, 돈 주고 쩔을 받을 필요가 없어졌어. 그냥 보상 어차피 이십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나고 하니까. 그러니까 되게 좋은 패치죠. 어, 쩔을 안 받게 해도 해주는 패치가 얼마나 좋은 패치야, 맞지? 음. 자, 그동안은 스펙업이 참 빠르게 하려면 쩔밖에 없었지만, 그쵸. 반응도 많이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음. 강정호 디렉터가 이런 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올해 게임 오래 한 애들의 마음을 좀 헤아릴 줄 알아, 그래도. <laughs> 음. 자, 오케이, 좋아. 야, 칠 분인데 이거 무섭다. 이거 설마 터지는 거 아니겠지? 칠 분 안에 깰 수 있겠지?
나는
야, 이거 한번, 야, 빠고, 노빠꾸 남자답게 도전해보자. 칠 분 안에 잡을 수 있겠지? 괜히 들어왔나? 잠깐만. 기, 아, 길리구나. 길리만 잡을 수 있겠지? 칠 분 안에 못 잡으면 말이 안 되지, 이거. 자, 육 분 오십 초. 자, 잡는다. 남자답게, 얘들아! 노빠꾸 가자! 못 잡으면 다시 한번 해버릴게, 알았지? 그냥 노빠꾸로 잡아. 그냥 패버려. 이 새끼 말이야. 노빠꾸로 때려, 얘들아. 어? 조져! 어, 남자가 쫄면 되겠어? 잡아버리는 거야. 자, 육 분 오십 초 안에 클 하겠습니다. 어? 이 거친 남자의 힘을. 그래, 잡아버려! 터지면 다시 하면 되지? 그래, 어? 조져버려! 어, 그냥 잡네. 그래, 괜히 쫄았네. 어, 족밥이네, 이 새끼 말이야. 이야, 아이고, 이 패턴 뭔가, 이거? 이거 꼭 봐야겠네, 어? 에이피씨 존나게 무식한데? 야, 에이피씨 뭐, 뭐야, 이거? 졸라 무식하네? 에이피씨 난, 인공지능 실화냐? <laughs> 아이. 잡아버려. 야, 야, 인공지능. <laughs> 존나 무식하네. 자, 가자. 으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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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랴. 자, 가자. 오케이. 뚝배기 쳐버려. 오백 줄. 자, 이렇게 오늘 시로코 가이드, 아니, 스쿼드 모드 클리어 정말 갓패치입니다. 이거는 저같은 고인물들에게 갓패치에. 오케이. 자, 여기서 이제 신화까지 먹으면 풀자본 인파 간다. 앞으로 이런, 야, 시간도 얼마 안 걸리네. 뭐 금방 있네. 음흠.
좋아요. 오늘 이렇게 우리 저자본 인파이터 오늘 첫 시로코. 야! 석영도 존나 많이 주네. 열두 개면 이거 완전 갓패치다. 얘들아, 이건 진짜 강정호 디렉터 빨아줄만 하다, 그치? 어이, 갓갓.